어느 날 갑자기 평생 먹어온 두부가 속을 뒤집어 놓는다면 어떻게 하시겠어요? 어제까지만 해도 괜찮았는데 오늘은 왜 이렇게 더부룩하고 무거운 걸까요? 많은 분들이 두부 자체가 나빠졌다고 생각하십니다. 하지만 사실은 그게 아니에요. 문제는 두부와 함께 드시는 음식입니다. 그리고 변화한 우리 몸의 신호를 제대로 읽지 못했기 때문이죠. 특히 육십 대가 넘어가면서 위장 기능이 예전 같지 않습니다. 그런데 여전히 젊었을 때처럼 먹으면 당연히 속이 편할 리 없어요. 감을 식후 디저트로 드시는 분들 많으시죠? 이 감이 단백질과 만나서 위 속에서 천천히 뭉치면 몇 시간씩 더부룩함이 계속될 수 있습니다. 또 시금치나 죽순을 두부와 늘 함께 끓여 드시는 분들도 계세요. 이 조합 자체가 독은 절대 아닙니다. 하지만 결석이 잘 생기는 체질이라면 반복적으로 많이 드실 때 부담이 될 수 있어요. 제가 상담하면서 가장 안타까운 게 있습니다. 건강을 지키려고 드시는 음식인데 인터넷 속설 때문에 괜히 불안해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좋아하는 음식까지 억지로 끊으십니다. 오늘 제가 정말 중요하게 말씀드리고 싶은 건 단 하나예요. 위험한 조합은 거의 없습니다. 어르신들 몸 상태에 맞춰서 양과 속도, 조리법만 조절하면 충분해요. 이형 영상 끝까지 들으셔야 전체 흐름을 정확히 이해하실 수 있습니다. 실제로 칠십 대 넘으시면 단백질 소화 능력이 예전보다 떨어집니다. 그래서 두부를 고기처럼 많이 드시거나 식사를 급하게 하시거나 물을 적게 마시면 속이 더부룩해지는 경우가 많아요. 또 통풍 있으신 분들은 두부보다 붉은 고기나 술이 훨씬 더 큰 원인입니다. 단 음식도 마찬가지고요. 그런데 두부만 못 드시는 분들도 계세요. 결론은 간단합니다. 두부는 여전히 좋은 식품이에요. 다만 건강하게 드시려면 몸에 안 맞는 조합을 무조건 피하는 게 아닙니다. 평소 위장 기능이나 결석 병력을 확인하세요. 그리고 소화력에 맞춰서 식습관을 조금만 조절하면 충분합니다. 앞으로 어르신들이 가장 많이 겪으시는 소화 문제를 말씀드릴게요. 결석 위험과 통풍 걱정을 줄이는 방법도 알려드립니다. 두부를 더 편하고 건강하게 먹는 방법까지 하나씩 설명하겠습니다. 저는 식재료 상호작용과 소화 생리를 연구해온 박사 김혜준입니다. 여러분은 두부 드실 때 어떤 점이 가장 불편하셨나요? 제가 상담했던 분들 중에 칠순 넘긴 이웃분이 계셨어요. 평소에 정말 규칙적으로 사시는 분이었습니다. 두부 반찬 자주 드시면서 속도 편하다고 늘 말씀하셨어요. 그런데 작년부터 유독 식사 끝나면 구석이 막힌 것처럼 더부룩했대요. 저녁이면 배가 땅처럼 단단해져서 누워서 쉬어야 할 정도였습니다.
특별히 바뀐 식단도 없었습니다. 그래서 그분도 갑자기 왜 이러나 하고 많이 걱정하셨어요. 제가 식습관을 다시 차근차근 들여다봤습니다. 예전과 똑같이 드시던 두부가 문제가 아니었어요. 평소엔 잘 넘어갔던 시금치하고 죽순 조합을 자주 드셨더라고요. 몸이 약해진 상태에서 이런 채소들의 성질이 부담으로 작용한 겁니다. 게다가 물도 충분히 안 마셨어요. 식사만 빨리 끝내시던 습관도 불편함을 키운 원인이었습니다. 마지막에 나올 단 하나의 습관이 모든 것을 바꿀 수 있습니다. 뒤에 나올 방법을 모르시면 지금까지의 노력이 의미 없어질 수 있어요. 그분은 식습관을 조금만 조절했더니 속이 한결 편해지셨습니다. 두부도 예전처럼 부담 없이 드실 수 있게 되셨어요. 혹시 아직 구독과 좋아요를 누르지 않으셨다면 지금 바로 눌러주세요. 이 채널은 여러분의 건강한 노년을 응원합니다. 이런 중요한 정보를 더 많은 분들이 알 수 있도록 구독과 좋아요로 응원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렇게 작은 변화만으로도 충분히 달라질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는 우리 일상에서 두부와 직접 연결되는 핵심 요소들을 하나씩 짚어보겠습니다. 나이가 들면 위의 운동 속도가 떨어집니다. 소화 흡수 능력도 자연스럽게 약해져요. 국내 소화기 연구에서도 이런 결과가 나왔습니다. 육십 대 이후 위 배출 속도가 평균 이십 퍼센트 이상 늦어진다고 해요. 육십팔 세 되신 박영수님 같은 경우를 보면 이해가 쉽습니다. 예전엔 두부만 먹으면 속이 편했대요. 그런데 최근에는 같은 양도 버거워졌습니다. 식후 두 시간에서 세 시간까지 더부룩함이 오래간다고 말씀하셨어요. 그래서 식사 속도를 줄이는 게 중요합니다. 한 번에 많이 드시기보다 여러 끼로 나눠서 드세요. 두부를 적당량만 섭취하시는 게 좋아요. 특히 밤 늦은 시간에는 조심하셔야 합니다. 두부를 포함한 단백질 식품을 과하게 드시면 소화가 더 더뎌요. 여러분도 예전보다 소화되는 속도가 느려졌다고 느끼시나요? 시금치나 죽순 같은 채소 이야기를 해볼게요. 이 채소들이 두부와 만나면 독이 되는 건 절대 아닙니다. 하지만 몸에서 결석이 잘 생기는 체질이라면 달라져요. 반복적으로 많이 드시면 부담이 증가할 수 있습니다. 해외 식이 연구에서도 이런 결과가 나왔어요. 옥살산을 많이 먹는 그룹이 있었습니다. 그렇지 않은 그룹에 비해 결석 발생 위험이 더 높게 나타났어요. 칠십이 세이신 김선자님 사연을 들어보시죠. 시금치를 두부와 함께 넣은 국을 거의 매일 드셨대요. 어느 날 갑자기 옆구리 통증을 느끼셨습니다. 검사를 받으시고 작은 결석을 발견하셨어요. 그래서 시금치를 데치는 게 중요합니다. 이렇게 하면 옥살산을 줄일 수 있어요. 죽순은 자주 먹기보다 간혹 즐기는 정도로 조절하세요. 물을 적게 마시는 습관이 결석 위험을 크게 높입니다.
이 부분도 함께 관리하셔야 돼요. 시금치와 두부 조합을 자주 드시는 편인가요? 감 이야기도 빼놓을 수 없습니다. 떫은 감은 속을 천천히 비우시는 분들한테는 부담이 돼요. 감의 탄닌 성분이 문제입니다. 여러 단백질과 엉겨붙어서 속이 오래 무겁다는 연구가 있어요. 정성희님은 칠십오 세이신데 이런 경험을 하셨습니다. 두부 반찬을 드신 날 유독 감을 후식으로 즐기셨대요. 이후에는 몇 시간씩 더부룩해졌습니다. 심지어 병원까지 가신 적이 있었어요. 그래서 식후 바로 먹는 건 피하시는 게 좋습니다. 두부 드신 후 최소 한 시간에서 두 시간 간격을 두세요. 그러면 훨씬 편안합니다. 특히 덜 익은 감은 더 강한 떫은 맛이 있어요. 이런 감은 아예 피하시는 게 좋습니다. 감 드실 때 속이 막힌 느낌 느껴보신 적 있으신가요? 단백질 과다 섭취도 문제입니다. 두부가 부담이 되는 게 아니에요. 두부랑 고기랑 계란이 한 끼에 한꺼번에 들어가는 식단이 문제예요. 고령층에서는 단백질 과다 섭취 시 소화불량이 잘 생깁니다. 일반 성인보다 두 배 가까이 높다는 보고가 있어요. 칠십 세 되신 이만기님 사연입니다. 건강을 챙긴다고 단백질을 많이 드셨대요. 그런데 오히려 속이 무거워졌습니다. 변비까지 찾아왔다고 하세요. 그래서 두부를 중심에 두시는 게 좋습니다. 고기는 적당히 곁들이는 방식으로 바꾸세요. 식단을 이렇게 조정하시면 한결 편해집니다. 단백질 보충제를 함께 드시면 부담이 더해질 수 있어요. 혹시 단백질은 많이 먹을수록 좋다고 생각하셨나요? 물 부족 문제도 심각합니다. 결석 위험이나 소화 부담이 모두 물 부족과 관련돼 있어요. 변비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루 물 섭취량이 일 리터 이하인 노년층을 보면 이렇습니다. 결석 위험이 최대 두 배까지 올라간다는 자료가 있어요. 육십오 세이신 전영호님은 항상 물을 적게 드셨습니다. 두부 드신 이후 속이 막히는 느낌이 더 잦았대요. 식사와 식사 사이에 한 컵씩 규칙적으로 드세요. 이게 가장 좋은 방법입니다. 다만 식사 직후에 한꺼번에 많은 물을 마시면 안 돼요. 속이 더부룩할 수 있으니까 조심하셔야 합니다. 오늘 물은 얼마나 드셨나요? 식사 시간도 중요합니다. 두부는 부드럽지만 소화는 시간에 따라 좌우돼요. 천천히 식사할수록 위의 부담이 줄어듭니다. 삼십 퍼센트 이상 줄어든다는 국내 연구가 있어요. 육십구 세 되신 오정숙님을 보시면 알 수 있습니다. 식사를 십 분 안에 끝내셨대요. 두부 먹고 속이 막히는 날이 정말 잦았다고 합니다. 한 숟가락씩 천천히 드세요. 이십 분 이상 시간을 들여서 식사하시는 게 좋아요. 티비 보면서 먹으면 빨라집니다. 한 번씩 멈춰서 씹는 시간을 가져보세요. 여러분은 보통 식사 시간이 얼마나 걸리시나요? 이제 이 내용을 바탕으로 두부를 더 편안하게 먹고 몸에 맞추는 방법을 확장해서 살펴보겠습니다.
두부 종류부터 다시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연두부나 순두부처럼 부드러운 형태가 있죠. 이게 장 기능이 약한 분들한테 더 잘 맞아요. 단단한 두부는 요리 후 식감은 좋습니다. 하지만 소화는 더 시간이 걸릴 수 있어요. 아침이나 점심엔 순두부 형태로 드시는 게 좋습니다. 저녁엔 적은 양의 두부로 분배해 보세요. 하루 중 언제 드시느냐도 중요하거든요. 저녁에 과하게 드시면 아침에 속이 무거울 수 있습니다. 여러분은 어떤 형태의 두부를 더 자주 드시나요? 해조류와 함께 조리하는 방법도 있습니다. 미역이나 다시마 같은 해조류 말이에요. 이런 해조류는 소화 부담을 줄여줍니다. 장을 부드럽게 움직여주는 효과도 있어요. 다만 너무 짜게 간하면 안 됩니다. 오히려 위가 부담될 수 있으니까 염분을 줄이셔야 돼요. 미역이나 다시마를 넣은 두부국처럼 간단한 메뉴로 시작하시면 좋습니다. 국물도 함께 드실 수 있어서 수분 섭취에도 도움이 돼요. 해조류와 두부 조합을 자주 드시는 편인가요? 두부를 단백질 중심이 아닌 부담 줄이는 반찬으로 사용해 보세요. 고기 대신 두부를 앞에 놓으시면 자연스럽게 단백질 양이 조절됩니다. 두부에 고기까지 듬뿍 넣으면 양만 늘어나요. 그러면 오히려 소화 부담이 커집니다. 두부조림처럼 단독 반찬으로 활용해 보세요. 양념만 잘하면 충분히 맛있습니다. 고기 없어도 전혀 아쉽지 않아요. 두부를 고기 대체 반찬으로 써보신 적 있으신가요? 속이 답답한 날은 기름기 적은 조리법을 선택하세요. 기름은 위를 느리게 움직입니다. 그래서 소화를 늦춰요. 부침이나 튀김 요리는 속이 불편한 날 피하시는 게 좋습니다. 평소에도 자주 드시지 않는 게 좋아요. 찜이나 국, 조림 형태를 기본으로 하세요. 이런 조리법이 소화에 훨씬 부담이 적습니다. 기름 없이도 충분히 맛을 낼 수 있어요. 두부를 가장 자주 드시는 방식은 무엇인가요? 식사 전에 따뜻한 물 한 잔 마시는 습관도 좋습니다. 따뜻한 물이 위를 부드럽게 열어줘요. 그래서 소화를 도와줍니다. 다만 너무 뜨거운 물은 안 됩니다. 식도를 자극할 수 있으니까 주의하셔야 돼요. 미지근하거나 따뜻한 정도면 충분합니다. 식사 십오 분 전에 반 컵 정도만 드셔도 효과가 좋아요. 이렇게 하면 위가 준비가 되는 거죠. 식사 전에 물 마시는 습관 있으신가요? 두부를 먹은 뒤에는 가벼운 산책을 해보세요. 식후 십 분에서 십오 분 걷기만으로도 장운동이 활발해집니다. 앉아만 계시면 소화가 더뎌요. 다만 식사 직후 갑자기 빠르게 움직이면 안 됩니다. 오히려 소화가 방해받을 수 있어요. 천천히 걷는 게 중요합니다. 식사 끝나고 집 주변만 천천히 도시면 충분해요. 멀리 갈 필요도 없습니다. 식후 산책을 해보신 적 있나요? 내 몸이 반응하는 패턴을 기록해보는 것도 도움이 됩니다.
어떤 조합에서 더부룩했는지 간단히 적어두세요. 그러면 원인이 쉽게 보여요. 하루 이틀 기록으로 판단하지 마세요. 일주일 정도는 추적하셔야 합니다. 그래야 정확한 패턴을 알 수 있어요. 식사 직후 느낌을 간단히 메모하세요. 식사 세 시간 후 느낌도 함께 적으면 더 좋습니다. 이렇게 하면 어떤 음식이 나한테 안 맞는지 금방 알 수 있어요. 여러분은 어떤 날 속이 더 편하셨나요? 이제 마지막으로 오늘 내용 전체를 정리해드리겠습니다. 오늘은 많은 어르신들이 오해하시는 두부에 대해 이야기했습니다. 두부가 문제라기보다 나이가 들면서 소화력이 달라지는 게 핵심이었어요. 예전엔 괜찮았던 조합이 어느 순간부터 부담이 되는 시점이 찾아옵니다. 시금치나 죽순 같은 고옥살산 채소 이야기를 다시 한번 정리해 볼게요. 이 채소들 자체가 나쁜 건 절대 아닙니다. 다만 반복적으로 많이 드시고 물을 적게 마시면 결석 위험이 높아질 수 있어요. 특히 결석이 잘 생기는 체질이라면 더 조심하셔야 합니다. 감도 마찬가지입니다. 떫은 감을 식후 바로 드시면 탄닌 성분이 단백질과 엉겨붙어요. 그래서 속이 천천히 비워지는 분들한테는 몇 시간씩 무거울 수 있습니다. 단백질을 한꺼번에 많이 먹는 습관도 문제였어요. 두부랑 고기랑 계란을 한 끼에 다 드시면 위가 감당하기 어렵습니다. 칠십 대 이후에는 단백질 소화 능력이 떨어지니까요. 물을 적게 마시는 습관은 모든 문제를 악화시킵니다. 결석 위험도 높아지고 소화도 느려지고 변비도 생겨요. 식사를 급하게 끝내는 습관도 빼놓을 수 없습니다. 십 분 안에 식사를 끝내면 위가 제대로 준비할 시간이 없어요. 이런 것들이 쌓이면서 두부의 문제처럼 느껴지게 만들었습니다. 하지만 잘못된 상식과 올바른 관리는 완전히 다릅니다. 만약 계속 잘못 관리하면 어떻게 될까요? 소화불량이 계속되면서 식사 자체가 괴로워집니다. 좋아하는 음식도 겁이 나서 못 드시게 돼요. 결석이 생기면 갑작스러운 통증으로 응급실에 가실 수도 있습니다. 영양 불균형도 찾아옵니다. 두부 같은 좋은 단백질 공급원을 피하게 되니까요. 체력이 떨어지고 근육량도 줄어들 수 있어요. 무엇보다 음식에 대한 불안감이 커집니다. 이것저것 못 먹는 게 늘어나면서 식사가 즐겁지 않아지는 거죠. 반대로 제대로 관리하면 완전히 달라집니다. 두부는 여전히 좋은 식품이에요. 양질의 단백질을 공급해주고 칼슘도 풍부합니다. 소화도 고기보다 훨씬 부담이 적어요. 내 몸의 변화에 맞춰서 조리법만 바꾸면 됩니다. 순두부나 연두부처럼 부드러운 형태를 선택하세요. 식사 속도를 조절하는 것도 정말 중요합니다. 한 숟가락씩 천천히 이십 분 이상 드시면 위가 편안해져요. 고옥살산 채소는 데쳐서 드시면 부담을 크게 줄일 수 있습니다.
감은 식후 한 시간에서 두 시간 간격을 두고 드세요. 물은 식사 사이사이에 한 컵씩 규칙적으로 마시면 됩니다. 이렇게 작은 실천들이 쌓이면 달라집니다. 첫 일주일은 속이 조금씩 가벼워지는 걸 느끼실 거예요. 한 달 지나면 식사 후 더부룩함이 확실히 줄어듭니다. 두 달 지나면 예전처럼 두부를 부담 없이 드실 수 있게 돼요. 좋아하는 음식을 다시 즐길 수 있다는 게 얼마나 큰 기쁨인지 아시죠? 식사가 즐거워지면 삶의 질이 완전히 달라집니다. 오늘 당장 실천할 수 있는 단 하나를 꼽으라면 이겁니다. 바로 오늘 저녁 식사부터 속도를 줄여보세요. 평소보다 두 배 천천히 드시는 겁니다. 한 숟가락 먹고 한 번 내려놓으세요. 그리고 천천히 씹으면서 음식의 맛을 느껴보세요. 두부는 순두부나 연두부 형태로 바꿔보세요. 마트에 가시면 쉽게 구하실 수 있어요. 시금치나 죽순을 드실 때는 꼭 데쳐주세요. 끓는 물에 일 분만 데쳐도 옥살산이 많이 빠져나갑니다. 감은 식후 바로 먹지 마시고 시간 간격을 두세요. 이 세 가지만 지켜도 일주일 안에 변화를 느끼실 수 있습니다. 어렵지 않죠? 작은 변화가 큰 결과를 만듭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두부 외에도 어르신들이 자주 드시는 식재료 조합을 다룰 예정입니다. 예를 들면 홍삼이나 영양제를 드실 때 피해야 할 음식 조합이 있어요. 또 약을 드실 때 함께 먹으면 안 되는 음식도 있습니다. 몸에 부담을 주는 조합을 더 깊게 설명해 드릴게요. 구체적인 사례와 함께 실천 방법도 알려드리겠습니다. 건강하게 오래 사시는데 꼭 필요한 정보들이에요. 여러분은 오늘 내용 중 어떤 부분이 가장 궁금하셨나요?